안녕하세요. 브랜디 책쓰기 코치 고아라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여러분들 아직 강의 들으시면서 아직까지 기획출판이 조금 멀게 느껴지시나요? 그러면 이번 사 강에서 여러분들 조금 더 주의 깊게 들어봐 주세요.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기획출판 시스템이 얼마나 매력적인지 소개할게요. 우선 작가에게는 돈이 전혀 안 듭니다. 우리 흔히 뭐 책을 써야 하는데 책을 쓰는데 뭔가 출판사에게 돈을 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작가는 전혀 비용을 내지 않습니다. 영 원입니다. 영 원. 간혹 가다가 이렇게 출판사에서 돈을 요구한다거나 뭐 책의 일부를 사야 한다 이런 뭐 무리한 여-, 요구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아, 이 출판사는 그냥 스킵 하시면 됩니다. 네, 실제로 신인 작가들은 사실 어떤 시스템으로 책이 나오는지 모르기 때문에 심지어 내가 쓰는 글의 방향성이 맞나 싶기도 하거든요. 그럴 때는 혼자서는 이런 모든 과정이 어렵고 미지수지만 출판사가 이런 부분을 모두 사실 커버를 해줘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출간 계약서를 쓰고 그대로 쭉 마감일까지, 아, 계약을 했으니까 그냥 글만 쓰면 되겠구나 라고 해서요. 그냥 글만 쭉쭉쭉 쓰고 원고를 다 완성한 뒤에 출판사에게 넘겼습니다. 그랬더니 약간의 뒷단에 이제 문제가 생기긴 했었는데 출판사에서 방향성을 다시 짚어주긴 했었거든요. 이쪽으로 한번 써봤으면 좋겠다. 왜냐면은 제가 진작에 출판사랑 중간중간에 뭔가 글을 보여주고 이렇게 조금 계속 이런 방향성으로 나아갈 거예요 라고 말만 했어도 이렇게 크게 돌아가지 않았을 텐데 라고 하면서 크게 깨달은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이 엄청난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으니 <laughs> 제 시행착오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을 돌아가시지 마시고요. 출판사랑 계약을 하시고 나시면요. 출판사랑 자주 연락하면서 소통을 하시면서 내 글이 지금 잘 가고 있는지를 체크하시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런 다음에, 어, 출판사랑 계약을 하면 사실 좋은 점은 정말 많아요. 당연히 글에 대해서 방향성을 여러분들이 체크받는 거는 물론이고요. 표지 디자인, 그리고 뭐 제목, 사실 내가 생각하는 건 한계가 있거든요. 하지만 뭐 제목도 그렇고 유통, 뭐 정산, 알아서 모든 걸 다 해주니까 얼마나 편합니까, 여러분들. 독립출판하시면 이런 것들을 다 일일이 뭐 세금 신고하고 유통 찾아보고 납품하는 것 일일이 다 컨택을 하고 어렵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모든 거를 출판사가 다 알아서 해주고 작가님, 작가님은 글만 쓰세요 라고 하는 시스템과 똑같아요. 그래서 신인 작가분들은 사실상 더더욱이 기획 출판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시고 이거를 시스템을 다 충분히 이용해 보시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뭔가 책을 내고 싶으시면 그때 활용하셔도 충분히 늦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러면 기획 출판에 대해서 아, 이제는 내가 뭔가 아, 출판사랑 계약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겠구나라는 걸 인지하셨을 테니까요. 과연 어떤 과정으로 책이 나오는지 좀 정리를 한 거를 나눠볼게요.
자, 보통은 여러분들 초안이라고 하면 샘플 원고, 기획서를 준비하는 거예요. 네. 이제 여러분들은 제 특강을 이제 들으시니까 원고를 뭔가 다 쓰고 글을 다 쓰고 투고하는 거, 투고하는 게 아닌 거를 아시겠죠? 네. 빠르게 여러분들이 아, 샘플 원고, 출간 계획서 준비해서 투고를 먼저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출판사에 메일을 보내고요. 여러분의 컨셉을 마음에 들어하는 출판사와 미팅도 해보고 내용도 조율해보고 계약을 이렇게 하는 거죠. 요즘은 참 세상이 좋은 게요. 대면으로 하지 않고요. 우편을 통해서 계약서를 주고받기도 하고요. 메일로 모든 거를 다 검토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전화 조금 겁나시는 분들 있죠. 그래서 그런 분들 역시 편하게 메일로 주고받아도 책을 충분히 계약하고 책을 낼 수 있습니다. 저 역시 출판사 대표님과 계약을 하고요. 한 번도 만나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까지 한 번도 뵙지 않았거든요. <laughs> 그런데 여러분들 일 년이란 시간 동안 충분히 같이 소통하고 책을 낼 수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 안전하게 여러분들도 책을 이렇게 비대면으로도 충분히 계약하고 출판할 수 있다라는 점, 그렇게 더더욱 출판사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 아시겠죠? 자, 우리 여러분들은 그러면 이제 기획 출판에서 가장 중요한 건 글쓰기가 아니라 뭐다? 반대로 다른 분들은 글쓰기에 초점을 둘 때 우리는 그게 아니라 초안 작성, 네, 기획서와 샘플 원고를 준비하시는 거예요. 참고로 저는 기획서를 완성한 뒤에 샘플 원고를 썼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가끔씩 제가 특강을 하다 보면은 샘플 원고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번 특강에 특별히 이 내용을 넣었는데요. 어, 제가 샘플 원고는 사실 이 부분을 조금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워드를 써야 되나요? 뭐 한글과 컴퓨터를 해야 되나요? 둘 다 상관은 없지만 한글과 컴퓨터가 없는 분들은 워드 사용하셔도 됩니다. 근데 보통은 출판사에서 나중에 작업을 하실 때 한글과 컴퓨터로 작업을 하시는, 어, 출판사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한글과 컴퓨터로 하시고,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글씨체는 뭐 출판사가 선호하는 글씨체가 있는데요. 작업을 하기 뭐 조금 더 편리하고 뭐 이렇게 저작권의 범위에 해당되지 않는 무료인 이런 부분에서 바탕체 또는 함초롱 바탕체를 사용합니다. 두 가지 중에 하나를 골라서 쓰시고 포인트 십 포인트에 글자 자간 간격이라고 하는데요. 위아래 간격을 백육십 퍼센트로 설정하시고 글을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그 간혹 가다가 이런 분들 있어요. 자, 어떤 분들이 제가 데, 댓글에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책 쓰는 거 좋죠. 그런데 뭐 글 쓰기가 어려워서 다가가기가 힘들더라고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참 많아서 제가 이 특강을 준비를 한 거기도 해요. 자, 이제 여러분들은 아시겠죠? 제 특강을 듣고 계신 여러분들만은 어, 제가 계속 강조하는 거 글만 쓰는 거 아니에요. 네, 글을 쓰시면서도 투고를 병행하셔라. 네, 충분히 내가 소량으로도 출판사와 계약을 할 수 있고 컨택을 해볼 수 있다라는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꼭 숙지하시고 계속 나아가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네.
자, 그러면은 강의 여기까지 마치고요. 전 이어서 네, 오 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